X제곱 빼기 3x 빼기 k가 x의 계수가 1이고 상수항이 정수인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때 겁나 이쁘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 말인 거예요. 그지? 자, x의 계수가 1이니까 이놈을 인수분해하게 된다면은 그냥 x 더하기 a, x 더하기 b 이런 꼴로 아주 이쁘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. A와 b는 정수밖에 안 된다 했고, 그죠? 그럼 얘를 전개를 하게 되면은 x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의 x 더하기 ab. 그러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k가 나오고 더해서 마이너스 3이 무조건 될 수 있는 두 숫자를 짜집기를 알아서 해봐 이런 뜻인 거야. 그치? 그때 더해서 얼마가 나와야 돼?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된다는 뜻인 거야. 그 임의의 두 수를 내가 이미 따로 생각을 했는데 그 결과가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돼. 그런 숫자들을 밑에 적어 볼 거고 그때 곱한 결과를 적어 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K라고 하는 것, 즉 곱한 결과라는 것이 마이너스 K잖아, 그치? 자, 이 숫자가 어떻게 10보다는 크고 60보다 작은 숫자가 되게끔 하는 것을 뭐 따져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A, B 짝을 적당히 지어봅시다. 뭐가 나와야 될까? 근데 더하기 마이너스 3 정수 10보다 크고 60보다 작은 자연수 K 되겠지 뭐. 자, 일단 마이너스 1이라는 것과 마이너스 2 이런 걸 해주면 곱하면 얼마야? 2겠지. 근데 K는 양수잖아. 근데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A 곱하기 B는 양수가 나오면 안 돼요. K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K, 즉 A 곱하기 B는 음수가 나와야 돼. 자, 10보다는 커야 된다 했으니까 이런 건 이제 적용하면 안 된다는 뜻이겠지요. 그래서 뭐 3 곱하기 3이랑 그 다음에 3 하지 말까? 1이랑 마이너스 4 이런 문제 한번 해보자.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잖아. 그럼 K는 4란 뜻이니까 안 되겠죠. 그럼 얘가 2라면 얘는 마이너스 5가 되겠지. 그럼 10이니까 마이너스 10이니까 K는 10이야. 근데 10보다 크다 그랬거든. 안 되겠죠. 3이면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18 하나 나왔어요. 그럼 4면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4, 7이 28. 괜찮아. 5라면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40, 뭐 괜찮아. 6이라면 마이너스 9, 6, 9, 54, 마이너스 있겠죠. K값 54, 괜찮아. 7이라면 마이너스 10이 나와서 마이너스 70. 이제 더 커져서 안 될 거다 이 말인 거죠. 될 수 있는 거 네 가지가 있겠다.